여러분, 연고 어떻게 바르고 있으신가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사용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설명서를 읽지 않고 연고를 재사용하고 약 삼십오 퍼센트는 무슨 약인지 정확히 모르고 바른다고 하는데요. 무심코 연고를 발랐다가 질환이 악화되거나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해요. 오늘 약과사전에서 성분별, 상황별 연고 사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피부 연고제는 성분에 따라 항생제, 항진균제, 스테로이드제, 항바이러스제로 나눌 수 있어요. 올바른 연고 사용법에 대해 큐 앤 에이로 알아볼까요? 항생제 연고는 내성이 생긴다? Yes. 항생제 연고를 장기간 사용하면 내성균이 생길 수 있어요. 항생제 연고는 이 차 감염 예방을 목적으로 하는 만큼 일반적으로 항생제 연고 치료 기간은 일주일입니다. 상처가 어느 정도 아물고 나면 이지에프 성분 등의 무항생제 피부 재생 연고를 바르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항생제 연고를 넓게 바르면 전신 독성을 유발할 수 있다? Yes. 항생제 연고는 작고 가벼운 상처에 사용하는 국소 외용제예요. 넓은 부위에 바르면 전신 독성을 유발할 수 있어요. 화상을 입었을 때 바로 화상 연고를 바르면 좋다? No. 화상 연고를 바르다가 물집이 터지거나 이 차 감염이 생길 수 있어요. 물집을 터트리지 말고 가까운 병원에 방문하세요. 한 부위에 여러 연고를 발라야 할 때 순서가 있다? Yes. 같은 부위에 여러 제형의 치료제를 발라야 한다면 액제, 겔제, 로션제, 크림제, 연고제 순서로 이삼십 분 정도의 간격을 두고 바르는 것을 권장합니다. 피부가 건조해서 로션 등 기초 화장품을 발랐다면 삼십 분 정도 간격을 두어야 부작용을 방지할 수 있어요. 항진균제 연고는 임의로 중단하면 안 된다? Yes. 증상이 개선됐다고 임의로 항진균제 사용을 중단하게 되면 재발할 수 있어요. 완치를 위해서는 꼭 정해진 치료기간을 지켜 사용해야 해요. 개봉한 연고의 사용 가능 기간은 육 개월이다? Yes. 개봉한 지 육 개월이 지난 연고는 약효가 떨어지고 변질될 가능성이 큽니다. 개봉할 때 날짜를 적어두고 면봉으로 깨끗하게 덜어서 사용하는 것을 추천해요. 만약 의약품 설명서를 잊어버렸다면 의약품 안전나라 의약품 정보검색 페이지를 활용해보세요. 올바른 피부 연고제 사용으로 여러분의 피부 질환이 빠르게 낫기를 바라며 약과사전은 다음 장에서 더 유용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